나보다 한 살 어린 화공과 일칠학번이고 이름은 강윤. 그래. 솔직히 생긴 건 훈훈해. 인정. 근데 걔가
번호 좀 찍어주세요.
만나자마자 다짜고짜 내 번호를 물어보는 거야.
누나,
어, 뭐야?
오늘 휴강인가 보네요?
어, 넌 수업 없어?
자체 휴강 하죠 뭐.
그 뒤로는 틈마다 마주치는데
누나,
어, 왔어? 다른 조원들은?
거의 다 왔대요.
아니 어떨 땐 얘가 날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가도
오늘 안녕.
좀 이따 봐.
어떨 땐 원래 매너 좋은 애 같기도 하고.
근데 누나 동아리 같은 거 있어요?
어, 음악 동아리.
오, 좋다.
뭐가? 음악이?
아니요, 누나가. 누나, 괜찮아요? 술 많이 먹었어요?
근데 한재인, 그 남자가 널 진짜 좋아하는 거면 넌 어떨 것 같은데? 너도 그 남자 좋아할 거야?